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야곱은 외삼촌이자 장인 라반의 양떼를 위하여 6년을 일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축복하셔서 그 소유를 부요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야곱은 처남들의 비난과 라반의 태도를 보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습니다. 야곱은 당혹감과 억울함을 기도로 풀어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은 그의 자식들과 아내들 그리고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을 가지고 라반 모르게 가만히 도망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3일 만에 알게 된 라반은 야곱을 뒤쫓았고 7일 만에 야곱을 따라잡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라반이 야곱을 따라잡기 전에 라반의 꿈에서 다음과 같이 주의를 주셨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그로 인하여 야곱은 안전할 수 있었고 라반과 평화롭게 이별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으시지만 분명하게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도 야곱처럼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소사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아뢰고 있나요? 아니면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 없이 인간적인 방법만 모색하고 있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문제나 어려움이 있든지 주님을 찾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과 방법은 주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으시지만 저의 삶에 분명하게 개입하시고 간섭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